요즘 핫한 고대의 성지혜. 오프닝. 정보의 홍수 속에 살고 있습니다. 성에 대한 콘텐츠는 넘쳐나는데 이상하게도 관계는 더 빨리 식고 사람들은 더 공허합니다. 무언가 근본적으로 잘못된 겁니다. 그래서 요즘 사람들이 다시 찾기 시작했습니다. 수천 년 전 고대의 성지혜를. 이 고대인은 성을 어떻게 봤을까? 고대 중국의 도교 경전, 인도의 탄트라 철학, 그리스 철학자들의 기록. 놀랍게도 이들은 모두 같은 말을 합니다. 성은 쾌락이 아니라 에너지다. 소비가 아니라 교환이다. 소모가 아니라 축적이다. 당신이 성을 어떻게 다루느냐가 당신의 삶의 질을 결정한다고 말합니다. 삼. 가장 핫한 고대 성지혜. 절제. 고대 성지혜에서 가장 많이 등장하는 단어. 의외로 절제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함정이 있습니다. 절제는 억압이 아닙니다. 참는 것도 아닙니다. 절제의 원래 뜻은 이겁니다. 아껴 쓴다. 명품 가방을 매일 아무렇게나 들고 다니면 곧 낡아버립니다. 소중한 날에만 꺼냈으면 오래도록 가치를 유지합니다. 고대인들은 성도 똑같이 봤습니다. 에너지를 흩뿌리지 말라. 소모하지 말라. 집중하라. 사. 왜 요즘 다시 뜰까? 이천이십오 년 현재 만남은 클릭 한 번이면 됩니다. 관계는 swipe로 시작됩니다. 빠르게 시작하고 빠르게 깊어지고 빠르게 끝납니다. 그리고 남는 건 공허함뿐입니다. 고대의 지혜는 이미 경고했습니다. 지나친 소비는 쾌락조차 무너뜨린다. 쾌락의 역설입니다. 쾌락을 많이 추구할수록 쾌락은 줄어듭니다. 오. 고대 성지혜. 조화. 고대에서 말하는 좋은 성관계의 기준. 테크닉이 아닙니다. 횟수도 아닙니다. 조화입니다. 세 가지 질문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나. 감정의 속도가 맞는가? 한 사람은 이미 깊은데 다른 사람은 아직 얕다면 조화가 아닙니다. 둘. 신뢰가 쌓여 있는가? 몸만 가까운 관계는 불안합니다. 신뢰 없이는 진정한 친밀감이 생기지 않습니다. 셋. 존중이 있는가? 상대를 수단으로 보는 순간 그건 교환이 아니라 착취입니다. 이 세 가지가 없다면 그건 관계가 아니라 소비입니다. 육. 현대적으로 풀어보면 몸만 가까운 관계는 금방 식습니다. 왜일까요? 성은 친밀감을 만들지 못합니다. 성은 친밀감을 드러낼 뿐입니다. 관계가 없는데 성으로 채우려 하면 마치 빈 그릇에 물을 붓는 것과 같습니다. 잠깐 차올랐다가 금방 텅 빕니다.
반대로 관계가 있는 상태에서의 성은 이미 채워진 그릇에 물을 더하는 것입니다. 넘치도록 풍성해집니다. 칠 고대 성지혜 에너지 관리. 고대 도교에서는 정기신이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정은 육체적 에너지, 기는 생명력, 신은 정신적 힘. 성은 이 세 가지를 모두 사용합니다. 무분별한 관계는 이 에너지를 흩어버립니다. 집중력이 떨어지고 의욕이 사라지고 삶의 추진력이 약해집니다. 재미있는 건 현대 과학도 이를 증명한다는 겁니다. 과도한 성적 자극은 도파민 수용체를 둔화시키고 일상의 즐거움을 느끼는 능력을 떨어뜨립니다. 고대인들은 과학 없이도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팔. 요즘 사람들이 공감하는 이유. 요즘 이십에서 삼십 대들 사이에서 성적 절제가 하나의 트렌드가 되고 있습니다. 이들은 말합니다. 적게 하라는 게 아니라 의미 있게 하라는 거다. 참으라는 게 아니라 선택하라는 거다. 누구나 만날 수 있는 시대에 누구와 깊어질지 선택하는 것. 이건 금욕이 아닙니다. 선택적 집중입니다. 구. 핵심 의미. 고대 성지혜의 진짜 핵심은 이겁니다. 성은 쾌락의 문제가 아니라 삶의 방향을 보여주는 나침반이다. 당신이 성을 어떻게 다루는지 보면 당신이 인생을 어떻게 살아가는지 알 수 있습니다. 충동적으로 소비하는가, 신중하게 선택하는가, 순간의 자극을 쫓는가, 지속되는 만족을 원하는가. 당신의 성생활이 당신의 인생 철학입니다. 자, 이제 질문하겠습니다. 지금 당신의 성생활은 당신을 채우고 있나요? 아니면 비우고 있나요? 관계 후에 더 힘이 생기나요? 아니면 더 공허해지나요? 상대와 더 가까워지나요? 아니면 더 멀어지나요? 이 질문에 대한 당신의 답이 당신이 가야 할 방향입니다. 댓글로 당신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